자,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측으로 공덕 방향으로 빠질 거예요. 저는 지금 강변북로에 있고요. 일산 방향에서 서울 방향으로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지금 바닥에 있는 분홍색 라인은 아니에요. 분홍색 라인은 마포대교를 넘어서 여의도 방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표지판 잘 보셔야지 돼요. 이백오십일 미터 남았죠? 여기서 좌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자, 실선 점선 확인해주고 점선이 나왔을 때 좌측으로 편안하게 합류할게요. 자, 점선 나왔죠? 좌측으로 편안하게 한 차로 들어오고 전방의 코너길 집중해 주셔야지 돼요. 속도 집중해 주세요. 계기판 속도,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속도가 줄어나가겠죠? 오십, 사십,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속도가 너무 줄면 다시 가속 페달을 살짝 눌러서 앞차를 따라가시면 돼요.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는 건 아닙니다. 자, 우측에서 좌측으로 합류하는 차들 있겠죠? 전방 보면은 신경 써야 돼요. 자, 화물차, 앞차 보면서 브레이크 살짝, 우측 한번 확인해주고 저는 계속 직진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좌측으로 한 차로 혹은 두 차로로 들어갈 겁니다. 좌측으로 두 개 차로만 들어갈게요. 점선 나왔죠? 좌측으로 한 차로 전방 확인하면서 이 차, 이 차 다 브레이크 부드럽게. 자, 이 택시 엄청 멀리 서 있죠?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더. 요런 건 이제 여러분들 센스. 근데 저 택시가 갑자기 앞으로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천천히 확인하면서 나가셔야지 됩니다. 공덕 오거리를 지나 시청 방향까지 계속 직진할 거예요. 프라자 호텔 있는 쪽으로요. 우측에 오는 오토바이 한번 슬쩍 확인해주고 좌측에 빨리 오는 검은 차도 한번 슬쩍 확인. 그러면서 내 앞에 있는 검은 차도 계속 확인. 계속 확인하면서 슬쩍슬쩍 보는 거예요. 앞에 오토바이도 한번 슬쩍. 신호 여러 번 확인해주고 브레이크 밟아야 될 수도 있어요. 신호 한 번 더 확인. 한 번 더 확인. 지금 또 한 번 더 확인. 지금 변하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딜레마존. 이게 바로 딜레마존입니다. 지금 변하면 멈출 수가 없어요. 그냥 지나가는 게 맞아요. 좌측 차량, 우측 오토바이, 전방 차량 계속 확인해주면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지 탄력 주행을 할지 가속 페달을 눌러야 될지 계속 수시로 체크해 주는 겁니다. 앞차와 흐름을 보면서.
일 점 팔 킬로미터까지 계속 직진할 거고 좌측 첫 번째 차로는 버스 전용 차로입니다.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차로예요. 버스 중앙 차로는 시간 관계없이 무조건 버스 전용입니다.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우측 맨 끝 차로의 버스 차로는 가끔 들어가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시간에 따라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내가 우회전을 하기 위해 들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하지만 지금 좌측 버스 전용 차로는 실선이기 때문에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추천 차로 한번 볼게요. 우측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로가 직진 전용이에요. 그죠? 그리고 좌측 첫 번째 차로는 좌회전 전용, 그리고 버스 전용 차로가 있고요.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저는 지금 우측에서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해서 직진하고 있어요. 전방 신호 바뀌고 있죠? 미리 체크해 주는 거예요. 앞차가 계속 달려나갈 일이 없다는 걸 알고 적당한 타이밍에 탄력 주행을 이용하는 거죠. 브레이크는 깔끔하게. 계속 직진할 겁니다. 추천 차로 확인해 주세요. 우측에 나오는 검은 차, 브레이크 밟으면서 양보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체크만 해주시는 거예요. 앞차 확인. 정말 급하게 멈추죠. 이런 부분 계속 신경 쓰고 있어야지 돼요. 사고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측 좌측 사이드미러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메인은 전방을 정말 열심히 보는 거예요. 저 멀리까지도. 그래야지 급브레이크 밟을 일이 줄어듭니다. 급브레이크 밟을 일이 줄어든다는 건 그만큼 사고율도 낮아진다는 거죠. 브레이크 밟을 일이 결국 없었어요. 그죠? 내 차량의 속도는 거의 다 떨어졌지만 언덕길이라 자연스럽게 내 차량의 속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브레이크 밟을 일이 없었습니다. 그죠? 자, 좌측으로 차로 변경 한 칸, 좌측 후방 확인하면서 아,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이네요. 우측 차 확인, 계속 확인. 자, 택시 앞으로 못 들어가네요. 그럼 택시 뒤로 우측 깜빡이 켜고 자연스럽게 택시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자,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자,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하면은 자연스럽게 첫 번째 차로로. 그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로를 타고 고가도로를 넘어간다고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두 번째 차로에 있고요. 좌측 코너, 전방 신호 지금부터 확인, 멈추는 버스 확인, 추천 차로, 노란색 두 개 차로, 좌측 첫 번째, 두 번째가 고가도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계속 전방 확인하면서 좌측 차량 계속 신경 쓰고 좌측 첫 번째는 좌회전 전용이고 두 번째는 좌회전과 직진, 세 번째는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하다고 나왔습니다. 저는 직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차로로 계속 이용할 거예요. 자, 깜빡이 킨 차량 신경 쓰고 적당한 거리 유지해서, 브레이크 밟는 게 아니에요. 적당한 거리 유지해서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전방 신호등, 브레이크 부드럽게, 걷는 거보다도 느리게, 걷는 거보다도 느리게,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느리게 이렇게 멈춘다면 차량에 타고 있는 다른 동승자들도 눈을 감고 있다면 내 차가 멈췄는지도 모를 거예요. 그렇게 부드럽게 멈추려면 걷는 거보다도 느린 단계가 꼭 있어야지 됩니다. 차량이 멈추기 전에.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세 번째 차로에서 직진할게요. 삼백팔십일 미터 앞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 차로에서 직진할 거예요. 직진해서 우회전한 다음 사백육십 미터 앞에서 또 좌회전입니다. 이 부분 체크하고 계셔야지 돼요. 제가 지금 있는 차로는 직진과 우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차로고요. 좌측에 있는 택시 차로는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차로예요. 직진 신호 들어왔죠? 저는 세 번째 차로에서 직진. 보행자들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 추천 차로가 가장 우측 차로를 타라고 나왔습니다. 가장 우측 차로를 타야지 우회전이 가능한 거예요. 아주 노면이 너무 안 좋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내비게이션 잘 보고 이렇게 우회전, 우회전 하면서 보행자 확인. 자, 전방에 있는 신호등은 조금 독특해요. 바닥에 있는 화살표가 뭐냐면 가변 중앙선을 운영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이 차로였다가 때로는 삼 차로였다가 차량의 통행에 따라서 이 차로가 되기도 하고 삼 차로가 되기도 해요. 맞은편 차로도 물론 상황에 따라서 이 차로가 되기도 하고 삼 차로가 되기도 합니다. 전방에 화살표 잘 보셔야지 돼요. 중앙선이 독특하게 되어 있죠. 지금 좌측에 있는 화물차는 중앙선을 넘은 게 아니에요. 화살표가 떠 있죠. 주행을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이 부분 꼭 신경 쓰셔야지 돼요. 저는 삼백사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을 할 건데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가다 좌회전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지금 추천 차로 하나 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포켓 차로가 생기고 좌회전이에요. 세 번째 차로도 좌회전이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직진이고요. 일곱 번째는 우회전 차로예요. 일곱 번째 차로는 서울역으로 가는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좌회전 차로는 충무로로 가는 겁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직진 세 개 차로는 남산 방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앞에 차. 자, 출발하고 바닥 유도선 잘 따라가셔야지 돼요.
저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왜? 좌회전을 할 거니까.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또 한 차로, 또 한 차로. 이렇게 해서 좌회전 두 번째 차로로 들어왔습니다. 그냥 직진하면 좌회전 차로로 들어갈 거 같지만 좌측으로 여러 개 차로를 변경해야지만 좌회전 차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부분 꼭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 여기 신세계백화점 본점 앞은 정말 많이 복잡합니다. 일, 이, 삼 차로가 다 좌회전 차로예요. 네 차로 정확하게 들어가셔야지 됩니다. 좌회전 하고 난 후에도 두 번째 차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지금 좌회전 두 번째 차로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호 집중해 주셔야지 돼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바닥에 유도선 정확하게 우측차 신경 쓰고, 우측차 신경 쓰고 두 번째 차로로 지하차도로 들어갈 거예요. 일 차로, 이 차로만 지하차도로 들어가집니다. 세 번째 차로는 아니에요. 지금 이게 우측은 버스 전용 차로잖아요. 그렇다고 이 우측에 달리는 차들이 버스 전용 차로를 위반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우회전을 하기 위해 점선인 버스 차로로 들어간 거예요. 전방에 지하차도로 진입, 두 번째 차로에서, 그리고 나서 칠백팔십구 미터 앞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전방 차량 신경 쓰고 앞에 차량 계속 브레이크 밟고 있죠. 근데 저는 가속 페달을 밟고 있죠. 적당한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정말 편한 거예요. 좌측 차량 확인하고 버스 나오려는 버스 계속 신경 쓰고, 첫 번째 차로는 좌회전과 유턴 전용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차로가 직진 차로입니다. 저는 세 번째 차로에서 직진할 거예요. 비상 깜빡이 킨 차량 신경 쓰고 버스들 정거장에서 멈출 거니까 그 부분도 체크해주고, 브레이크 살짝, 신호 여러 번 확인, 추천 차로 잘 확인하고 계속 직진, 신호 한 번 더 확인. 자, 여기서 두 번째 차로에서 저는 우회전할 거예요. 멈춰있는 버스는 출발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전방 대한극장 앞 사거리에서 우회전, 아니 대한극장 앞 삼거리에서 우회전할게요. 우회전하면서 보행자 확인. 보행자 우선이에요. 자, 보행자, 또 보행자. 자, 육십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내비게이션 한번 확인해주고 앞에 차량 신경 쓰고, 자, 여기서 우회전할 거예요.
우측 확인하면서 보행자 확인, 우회전, 여기 어르신 신경 쓰고 살짝 넓게 돌게요. 그렇죠. 살짝 넓게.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대한극장 주차장으로 가고 있어요. A방 통행이고요. 바닥에 써져 있죠? 바닥 꼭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대한극장 주차장은 어디냐? 보행자 확인, 브레이크 언제든지 밟을 수 있는 준비. 자, 여기가 대한극장 주차장이네요.